가슴이 크나요? 어? 아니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laughs> 아, 뭐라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형님들. 여러분, 저 이거 해보고 싶어서요. 일단은 저를 생각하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버입니까? 내가 유튜브도 했, 하고 했으니까 유튜버인가? 예. 여자입니까? 예. 당신 캐릭터 이름이 세 글자입니까? No, no, no. 성인입니까? 어른이지. 엄청난 어른이지. 미쳤지.
Nope.
당신 캐릭터 이름이 네 글자입니까? 네. 어? 허예나! 이름에 히읗 들어가는데? 이름이 허예나 들어갑니다. 안경을 썼나요? 안경 썼는데요? 패션 안경은 no라고? 아니에요. 뚱뚱한 이미지입니까? 뚱뚱한 이미지인가요? 잠깐, 채팅 왜 이렇게 빨라? 아니, 채팅 왜 이렇게 빠르냐고. 그럴 겁니다. 아프리카티비의 비제이인가요? 네. 야동 배우입니까? 아니요. 야합니까? 아니요. 난 건전 그 자체인데요. <laughs> 게임과 관련이 있습니까? 예. 총 게임과 관련돼 있나요? 네. 어, 어, 뭐야? 당신 캐릭터의 이름에 동물 이름이 들어갑니까? 네. 트위치 스트리머 아닙니다. 와, 뭐야? 어디 사진 뭐냐 저거? 와, 뭐야? 와, 뭐야 이거? 이거 뭐야? 이거 어떻게 맞춰? 아니, 사진 뭐냐고. 개못생겼네. 와, 대박이다. 어떻게 맞추냐? 한 번 더 해봐야겠다. 맥킴티 한번 해볼까? 여자입니까? 아니요. 오메킴승현. 아니요. 아니요. 유튜버입니까? 맞아요. 오메킴승현 투. 아니요. 어렵지, 어렵지. 안경을 쓰고 있나요? 안경 쓰지?
방송에서 욕을 하나요? 욕하나? 맥김띠? 방송에서? Yes? 아, 욕 많이 해? 체형이 뚱뚱한 편인가요? 예. 어? 여섯 글자야, 다섯 글자야? 오메킴 승현 투인데? 이름이면 세 글자. 아니요. 아시아 사람입니까? 맞지? 철곤님과 관련이 있냐고? 아닐 겁니다. 예. 축구로 안 유명해요. 예. 한국인이 아니라고 생각하나? <laughs> 어, 오빠가 거기서 왜 나와? <laughs> 어, 오빠가 거기서 왜 나오지? <laughs> 아, 나 진짜 개웃기네. 사진 레전드긴 하다. 다른 거 해볼까? 수힛이 가볼게요. 남자인가요? 아니요. 예. 어, 예. 당신이 싫어하나요? 예. <laughs> 아니요. 얼굴을 잘 보여주지 않나? 아니요. 살짝 <laughs> 방송이었다고. 아이, 방송용, 방송용. 전직 스튜어드는 아니요. 배그를 주로 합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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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양이! 꽁냥이! 프랑스어. 아, 이거 릴카 언니라고 생각하는 것 같은데, 그치? 아니요. 배그 자주 합니다. 캐릭터 이름 두 글자입니다. 고양이 키웁니까? 예. 아, 이거 걸뻔이 나오네. 수힛이가 최근에 고양이라서. 아니요. 다시 해볼게. 기다려봐. 가슴이 크나요? 어? 아니요. <laughs> 좀 어마어마해. 아니요. 아니요. 수힛. 아니요. 예. 스물다섯 살. 맞아요. 게임 유튜버 맞아요. 숫자 안 넘어요.
포타시아님이 별풍선 열 개를 꼬울까?
아!
예나 나오면 레전드.
가슴이 크나요? 아니요 했는데. 앵지야 미안해. 이러려고 한 게 아니었는데. <clears throat>